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신약성경 이십삼 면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순서적으로는 오히려 뒤진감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본 바와 같이 세례 요한이 옥에 있으면서 제자들을 보내서 오실 이가 당신이니까 하는 그런 기록을 보았습니다만, 오늘 그 헤롯 왕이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계속 가책을 느끼면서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하는 것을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헤롯 왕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능력을 나타내고 있고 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따르고 있고 또 지혜의 말씀을 하시고 세상적으로 말하면 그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권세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헤롯 왕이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을 나타낸다 하는 그런 소문을 듣는 순간 그는 무거운 가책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건 왜냐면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내가 세례 요한을 억울하게 죽였는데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구나. 그러니까 이런 능력을 행하나, 행하는구나. 이렇게 그가 뉘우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죄는 한 번 짓는 것이지만 그 사건에 대한 후유증은 오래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이 사건은 엄청난 사건이지만 헤롯 왕으로서는 어이없는 것입니다. 죽일 마음이 있어서 죽인 게 아닙니다. 어찌 생각하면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죽인 일로 인해서 그는 일생 동안 시달리게 됩니다. 이 분봉왕 헤롯이 이렇게 비참하게 살다가 죽어갑니다만 오늘은 그렇습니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의 말로가 아주 비참합니다. 아주 비참하게 그 생을 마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헤롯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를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라고도 하고 메시아라고도 하고 이렇게들 말하고 있는데 유독이 그는 저 사람은 내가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이 같은 일을 하는 거다 라고 판단합니다. <clears throat> 세례 요한에 대한 헤롯의 견해입니다. 헤롯만이 가지는 예수님에 대한 판단입니다. 그것은 그의 죄책 때문입니다. 씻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그를 괴롭히며 이 같은 말을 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헤롯이 지은 죄가 뭐냐? 그것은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죄를 짓게 되는데요. 그의 그 죄의 성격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가를 잘 말해주는 중요한 아주 교본적인 사건입니다. 이제 헤롯 왕이 자기의 동생 빌립의 아내를 취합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강제로 취한 성격도 있겠지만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가 빌립과의 사이에 딸도 있습니다. 살로메라고 하는 딸이 있거든요. 상당히 여러 해 동안 결혼 생활을 했는데 이제 헤롯에게로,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옵니다. 자기 남편을 버리고 딸까지 데리고 헤롯 왕에게로 옵니다. 이것은 당시 여인들의 타락한 생활을 잘 말해주는 단면이기도 합니다. 남자는 남자대로 인기가 있는 사람을 취하고 싶은 마음, 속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일이 생기는 것이고요. 여자는 여자대로 누구든지 잘난 사람, 자기 남편보다 잘난 사람 있으면 그 사람, 순결은 상관없습니다. 그것이 옛날에 있었던 일이죠. 여러분, 클레오파트라 같은 얘기도 다 그런 것을 말해줍니다. 인간의 끝없는 욕망, 성취욕, 또 경쟁심, 허영이 이렇게 사람을 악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 남편보다 헤롯 왕이 더 권위가 있습니다. 같은 분봉왕인데 훨씬 더 권세가 있는 걸 알고 자기 남편을 버리고 이쪽으로 옵니다. 딸까지 데리고 옵니다. 이것이 헤롯 왕에게는 강제성도 있었겠지만 헤로디아 자신이 원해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정을 이루게 되니까 많은 백성들이 알고 비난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다 같이 이건 잘못된 것이다. 큰 불륜관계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말은 못합니다.
<clears throat> 바로 이런 사회적인 큰 대표적인 죄악이 있을 때 세례 요한이 이것을 책망하게 됩니다. 당신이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은 잘못한 겁니다. 정면적으로 많은 사람 앞에서 성토를 합니다. 자꾸 선동을 하니까 그 입을 막기 위해서 잡아다가 감옥에 넣었습니다. 사실 죽여 없애버리고 싶지만 민중이 두렵습니다. 봉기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감옥에 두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한 제목도 정하지 않고 언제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도 없이 감옥에 두었는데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일단 일차적인 죄는 그 끝없는 욕심에 따라서 동생의 아내를 취했습니다. 그것이 죄요. 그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짐짓 범한 죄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것을 지적합니다. 잘못됐다고요. 그러면 빨리 회개하고 원점으로 돌아가야 되겠는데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강한 충고를 들으면서도 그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었고 또 회개하지 아니한 죄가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충고하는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죄요. 다시 말하면 선지자를 박해하고 감옥에 넣은 것이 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날 잔치가 있었는데 살로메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카 딸입니다. 지금은 자기의 딸이 돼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딸이 그렇게 춤을 잘 추었다고 그럽니다. 지금 의부인 왕 앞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춤을 추었거든요. 살로메라고 하는 영화에 보면 그 장면이 나옵니다. 또 거기에 삽입된 곡이 있습니다. 히브리 타입의 특별한 곡입니다. 노래를 하면서 춤을 추는데 헤롯 왕이 감동이 됐습니다. 정신이 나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한다는 소리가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이게 엄청난 소리거든요. 무엇이든지. 살로메라는 소설에는 나라 절반이라도 준다 그렇게 나옵니다. 뭐든지 내가 원하는 것은 주겠다. 여기 또 한 번 죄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어려운 일 당할 때 정신이 잘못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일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도 합니다. 그러나 너무 기분이 좋을 때 그게 또 함정이거든요. 아무리 기분이 좋더라도 무엇이든지 주겠다. 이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이게 또 한 번 잘못된 것이죠. 잠깐의 기분, 자기가 높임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는다고 하는 생각에서 그만 이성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게 나라 절반이라도 주겠다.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살로메가 그 자리에서 말하지 않고 자기 어머니에게 가서 말합니다. 어머니 헤로디아가 대답을 합니다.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게 무슨 다이아몬드라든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그럽니다. 왜요? 세례 요한이 있는 한 자기 결혼 생활이 어려워지니까. 여기서 헤로디아도 또 헤롯도 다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제거한다고 민중 속에 있는 그 잘못된 데 대한 비난과 외치는 말이 없어지겠습니까? 또 자기 양심이 변할 수 있는 것입니까? 죄 중에 죄를 또 하나 짓는 것밖에 없지. 그런 헤로디아는 단순히 생각합니다. 저 사람만 없애면 무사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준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을 없애면 헤롯 왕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고 그러면 나라 절반이 아니라 전체를 얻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는 바와 같이 헤롯이 이 말을 듣고 크게 고민을 합니다. 근심하나 그랬습니다. 잘못됐으면 자기가 맹세한 것이라도 맹세가 잘못됐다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잘못된 맹세를 바로 된 맹세로 지키려고 하는 것이 잘못입니다. 잘못된 건 잘못된 것입니다. 아무리 부끄럽더라도 I am sorry 하고 돌아서야죠. 그건 내가 잘못됐습니다. 무엇이든지는 아닙니다. 세례 요한의 목은 아닙니다. 그랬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해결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본문에 보니 맹세한 것 때문에 왕의 채통만 생각한 것입니다. 왕이 한마디 한 건데 어떡하는가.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 앞에 내 체면이 뭐가 되는가. 한 번 큰 소리 쳤는데. 그래서 또 한 번 큰 소리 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죄를 짓는 것입니다. 목을 가져와라 그럽니다. 그래서 소반에다가 담아줍니다. 소설 살로메에는 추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역시 추리적입니다. 소설이니까. 이걸 주제로 해서 소설이 나오는데요. 살로메가 결혼을 해야겠는데 도대체 누구하고 결혼을 해야겠느냐. 그 어머니의 그 딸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자기 아버지보다 더 인기 있는 사람이 누구냐. 가만히 보니까 세례 요한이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보니까 많은 사람이 추앙을 해요. 거기 따라가서 그에게 사랑을 고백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이게 될 얘기입니까? 얼마나 독한 욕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감옥에다 넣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목을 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감옥에다 쳐넣고는 매일 가서 프로포즈 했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그럴 사람입니까? 얼마나 지독한 욕을 또 했겠습니까? 결국은 안 되겠다 하고 왕 앞에서 춤을 추고 소원을 맹세받아 가지고 결국은 목을 얻었습니다. 소반에 목을 담아 가지고 올 때 소설엔 그렇습니다. 가져온 세례 요한의 입에다가 키스를 합니다. 그 소설은 그렇게 끝납니다.
결국은 사랑이 뭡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여서라도 내 사람을 만든다. 인간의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소설의 주제는 그것입니다. 사랑이 뭐냐? 사랑은 소유욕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소유욕이 아니다. 사랑이 소유욕이라고 하는 순간에 많은 죄를 짓게 된다. 계속 지를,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된다. 그렇게 발전하는 사랑은 무너지고 마는 것이다. 그것을 단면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머리를 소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소서. 얼마나 잔인합니까? 오페라 공연도 같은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합니다. 이 소유욕, 또 한 번 죄를 지은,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으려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또 죄인이 체면은 생각합니다. 무엇이 먼저입니까? 체면이 먼저입니까? 의가 먼저입니까? 소유욕이 먼저입니까? 하나님 앞에 진실한 것이 먼저입니까? 그런 고로 우리는 거듭거듭 주어지는 회개의 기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책망하는 사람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 다시 말해서 죽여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 방법 자체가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로서 해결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또 하나 훌륭한 분을 소개하게 됩니다. 헤롯 왕은 여기서 회개하지 못하고 이렇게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어땠습니까? 다윗 왕 역시 큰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 나단 선지가 와서 당신이 죄를 지었다 할 때 꼭 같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놈을 끌어다가 목을 쳐라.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헤롯 왕이라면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많은 왕들이 그렇게 해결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듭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왕의 체면과 채통 전혀 생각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다윗 왕의 위대한 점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결정적인 시간에 이것을 바로 해결하지 못하고 교만이나 자기 체면, 위신 혹은 성취욕을 생각하면서 그만 또 하나의 죄를 지어버리고 마는 그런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다윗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헤롯 왕은 회개하지 못함으로 원치 않는 죄까지 짓게 됐습니다. 결국은 다 망했습니다. 다윗은 엄청난 부끄러운 일이지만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성군 다윗이 됐습니다. 깊이 생각할 문제입니다. 기도하십시다.